자, 산과 염기 중화 반응에 대한 실험 안내 드리겠습니다. 우선 바구니가 두 개고요. 어, 코팅되어 있는 거에 보면은 정말 좀 조심해야 된다는 제가 안내를 해놨습니다. 산, 염기, 그 다음 다른 화학 물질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 보호 안경 뿐만 아니라 마스크, 일회용 장갑 반드시 착용하셔야 되고요. 눈에 튀는 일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보호 안경도 써야 돼요. 그리고 어, 시약을 레몬즙, 식초 써 있으니까 맛을 보는 행위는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지금 실험용으로 준비한 거지 식용으로 준비한 게 아니니까 주의하시고요. 실험 후 남은 용액은 이쪽에 폐시약이라는 거 요 스포이드 이용해서 처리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기에 있는 이 그냥 물은 수돗물이에요. 어, 온도계나 이런 거 좀 헹굴 때 그때 사용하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 눈에 들어가거나 피부나 옷에 묻었을 경우에는 우선 저쪽 싱크대 쪽으로 가서 흐르는 물에 씻고 그리고서는 병원에 같이 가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바구니 안에 있는 이 보안경은요, 사이즈가 좀 커서 자기에 맞는 사이즈 골라서 하시고요. 모든 대표는 앞에서 마스크하고 일회용 장갑 챙겨서 가시면 됩니다. 요 바구니 안에 있는 거는 지시약 세 개예요. 페노프탈레인 용액 여기 지금 투명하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비티비, 약간 초록색 빛 나는, 그 다음 메틸 오렌지, 오렌지색 나요. 제가 이 세 개를 이렇게 붙여놓지 않고 각각 이런 식으로 지금 해놨습니다. 여기 바닥에 서로 만나지 않도록 좀 주의하려고 이렇게 벌려놨으니까요. 요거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도 체커, 전류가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알아보는 얘는 어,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요쪽에 제가 여기 색칠해 놓은 데 여기가 on off 스위치였어요. 지금 켜져 있었네요. 지금 그럼 배터리가 다 됐겠네. 지금 여기에 요렇게 되어 있을 때 작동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반드시 꺼놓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얘는 디지털 온도계예요. 이쪽에 on, off 스위치 있으니까 네, on 누르고 하시면 되고요. 얘 빼보면 한 손으로 빼려니까 안 빠지네요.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이쪽 끝에 저, 저기 금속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on을 누르게 되면 네, 지금 현재 과학실의 온도는 이십삼 점 오 도예요. 그리고 이 끝에를 손으로 붙잡고 있으면 온도계의 눈금이 올라가는 게 보일 겁니다. 중간중간에 시약이 묻은 이 온도계는 아까 먼저 시료 때문에 그 변화가 있을 수 있어서 요 앞에 보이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헹궈서 이쪽에 보이는 요 티슈에 닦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산과 염기 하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코팅된 판이 있을 거예요. 위에부터 묽은 염산, 식초, 레몬즙, 증류수, 수산화나트륨, 제산제, 소다용액이라고 써 있고요. 이쪽은 리트머스 전도계, 페노프탈레인, 비티비, 메틸오렌지, 마그네슘 조각, 달걀 껍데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면 바구니 안에 있는 이렇게 생긴 홈판이 있을 거예요. 이거 네 개를 이쪽에 이렇게 맞추시면은 딱 맞습니다. 요렇게 홈판 네 개를 맞추시고요. 그리고 시약들이 예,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네, 스포이드 병에 시약들이 담겨져 있고요. 여기에 이름이 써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시약을 넣으면 돼요. 자, 주의해야 될 거는 뭐냐면요. 얘를 사용하고 나서 반드시 뚜껑을 닫아주세요. 왜냐하면 모든 액체의 색깔이 지금 뚜껑이 똑같기 때문에 나중에 뚜껑을 안 닫고 옆에다 내놓을 경우에는 어떤 애가 어떤 애인지 몰라서 용액이 섞일 수 있고요. 뚜껑을 닫은 줄 알고 이렇게 들다가 밑에 있는 용액이 잘 안 닫혀서 떨어지게 되면은 사방으로 튀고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선 첫 번째 묽은 염산이라고 되어 있는 곳에 묽은 염산 용액을 돌리고 이쪽은 다 묽은 염산을 뿌려주는 거예요. 이쪽 칸은. 그 옆에 칸은 다 식초를 뿌려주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에 다섯 방울 정도 떨어뜨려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런 식으로 각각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잠그고 넣어놓고 그 옆에는 식초예요. 그럼 식초 시약 돌려서 네, 이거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 줄은 몽땅 다 식초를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여기에 있는 모든 일곱 개의 시약을 먼저 떨어뜨려 줍니다.
자, 시약을 다 떨어뜨렸다고 하고요. 어, 첫 번째 리트머스 종이는 앞에 모둠 대표가 요렇게 받아오시면 돼요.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 일곱 개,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 일곱 개, 그 다음에 통에 담겨져 있는 달걀 껍데기하고 그 다음에 마그네슘 조각 갖고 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원래는 이거 이제 핀셋으로 이렇게 다 집어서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담궈봤더니 어, 얘는 이제 붉게 변했어요. 옆에다 이런 식으로 놓거나 아니면은 뭐 담가 놓거나 뭐 이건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도 갖다 대보면 어떤 식의 변화가 생기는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관찰했다! 바로 옆에 있는 쓰레기 봉투에다가 버리셔도 돼요. 그리고 전도 체커 이용해서 전류가 흐르는 유무 판단하시고요. 여기 묻은 액체는 저쪽에 있는 수돗물에 헹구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휴지에 닦아주면서 그 옆에 있는 시약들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는 페노프탈레인이에요. 그럼 여기에 있는 지시약 중에 페노프탈레인 잡아서 한 방울 내지 두 방울만 떨어뜨려주면 돼요. 아, 얘는 색 변화가 없네요. 그 다음에 비티비 용액 같은 경우에는 떨어뜨려주면 네, 얘 용액은 지금 거의 초록색, 파란색인데 노란색으로 변하는 거 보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메틸오렌지 한 방울, 두 방울 정도만 떨어뜨려도 금방 색깔 변하는 거 보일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마그네슘 조각은 이쪽에 핀셋 이용해서 하나 구해 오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카메라까지 들고 있어서 자, 요거 자세히 좀 관찰해 보시면요. 마그네슘 조각을, 아이고, 초점이 안 맞네. 떨어뜨리면 부글부글 하면서 이때 기체가, 즉 수소기체가 발생하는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달걀 껍데기는 이거 가지고 일곱 군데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적당량을 여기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돼요. 달걀 껍질도 부글부글부글 뭔가 기체가 나오는 거 확인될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 모든 칸에 실험을 마치고 학습지에다가 기록하시면 됩니다. 자, 실험을 마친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폐시약이라고 써있는 비이커가 하나 있을 거예요. 여기에 있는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여기 남아있는 용액을 일단 빨아들입니다. 여기 남아있는 용액을 최대한 다 빨아들여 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뿌릴 때 이거 훅 뿌려서 옆에 물이 다 튀지 않도록 좀 조심해서 아래쪽으로 해주시고요. 탁탁탁 털지 마세요. 다른 친구한테 물방울이 튈 수 있습니다. 다시 스포이드 이용해서 빨아들이고 이쪽에다 버리고, 아마 여기 마그네슘 금속은 안 따라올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해주시고요. 요 판은 저 뒤쪽에 선생님 있는 쪽에 싱크대로 가져가시면 여기 웬만큼 닦아냈기 때문에 희석해서 선생님이 나머지 거 할 거고요. 그리고 다른 학생들은 그 다음 중화 반응 실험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산과 염기 실험을 마쳤으면요. 어, 대표님이 앞에서 선생님한테 요 코팅판하고 잘라진 거예요. 반쪽짜리. 요 새로운 홈판을 새로 받아가세요. 그리고 이거는 중화 반응. 우리 이, 사, 육, 팔, 십 집어넣고 수산화나트륨은 십, 팔, 육, 사, 이 집어넣은 거, 이 실험하는 거예요. 이게 위치는, 어, 여기에 다섯 칸이 안 돼서 A, B, C, D, E 이렇게 넣을 겁니다. 자, 이거는 맨 처음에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염산 먼저 다 넣어주세요. 두 방울, 네 방울, 여섯 방울, 여덟 방울, 열 방울. 그래서 묽은 염산 준비하시고 여기에 첫 번째 하나, 둘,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만약에 지금 이걸 다 넣었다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될 거는 수산화 나트륨도 준비를 해야 되지만 온도계도 준비를 하셔야 돼요. 온도계. 그래서 온도계 일단 온 누르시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십이 점 칠 도예요. 그러면 과학실에 이게 한 이, 삼 일 정도 같이 있었기 때문에 과학실의 온도나 이 용액의 온도나 지금 거의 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여기 팔을 가까이 갖다 댔더니 손이, 손 가까이 갖다 댔더니 지금 온도가 올라간 거고요. 이십삼 도 이 정도 됐습니다. 자, 한 친구는 온도계 갖고 있어야 되고요. 한 친구는 수산화나트륨 떨어뜨려 줘야 돼요. 그리고 또 다른 친구는 중화 반응이 잘 일어나도록 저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우선 수산화 나트륨을 아까는 염산 이 넣었잖아요. 여기에 열 방울을 넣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리고 한 친구가 담당하는 친구가 좀 갖고 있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 있는 얘를 가지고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지금 돌리다 보면은 막 물방울 옆에 튀거든요. 그럼 이게 수산화나트륨 방울인지 염산방울인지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저을 때 조심하고 한 열다섯 번 정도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온도계 이십삼 점 칠 도인데 지금 몇 도쯤 되는지 갖다 붙여도 안 되고요. 벽에 기울여도 안 돼요. 이게 살짝 여기에 중앙쯤에 이렇게 될 수 있도록 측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가까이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온도가 어떻게 되는지 측정, 그리고 기록. 기록하고 나서 얘는 옆에 있는 티슈 가지고 한번 닦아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있던 저쪽에 증류수 대신 수돗물 여기다가 한번 헹궈서 온도 떨어뜨려 주고 다시 한번 닦아주고 수산화 나트륨 여덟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그 다음 또 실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A, B, C, D, E 수산화나트륨 떨어뜨리고 온도 측정한 다음에요. 그리고 나서 뭐 하냐면 비티비 용액을 떨어뜨려서 용액의 액성 한 방울 내지 두 방울만 떨어뜨리면 돼요. 아, 얘는 파란색이네. 염기가 더 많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 나중에 실험이 끝난 다음에 폐시약은 다시 스포이드 이용해서 쭉 빨아들이고 이쪽 통에다가 이렇게 버리세요. 마찬가지 얘도 남아있는 액체 빨아들여서 이쪽 폐시약에다가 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실험 테이블 정리 끝날 때까지 절대로 장갑, 마스크 벗지 마시고요. 그리고 다 끝나고 정리할 때 그때 마스크랑 장갑을 그 모든 별로 붙어있는 비닐봉지에다가 버리시면 됩니다.